아우, map 바뀌니까 뭔가 뭔지 모르겠다. 뭐 바뀐 거 그대로죠. 그냥 벽지나 이런 것만 조금 바뀐 거죠.
네. 기본 뼈대는 있는데요. 좀 달라지긴 했어요. 기본 뼈대는 그대로.
음, 기본 뼈대는 그대로.
네.
일 층 지하 삼 층까지는 똑같고.
네. 지하만 좀 달라요, 지하. 지하가 많이 달라졌고.
지하 소리. 지하네. 발키리 있고 밴딧 있고. 들어가자마자 지키고 있어. 아, 지하가 많이 달라졌어?
Ten seconds.
많이 달라진 건 아닌데, 지하가 좀 바뀌긴 했어요.
음, 괜찮아졌네.
Five seconds.
아, 하긴 나 무슨 영상으로 봤던 것 같은데 지하 막 그 외부에서 들어가는 쪽 뭐야
Location of biohazard container
네.
여기, 여기 어디냐?
unknown. Clear to engage.
어, 여기 있어?
외부예요.
아, 외부 spawn 자리가 바뀐 거구나. 그 외벽도 바뀌어가지고 몰랐네.
네.
어우, 씨발 다른 map 같냐 이렇게 해리포터 기지가. 씨씨티비 위치는 이쁘게 바뀌었네.
네, 씨씨티비 다 바뀌었어요.
여기가 원래 지하 들어가는 길이었잖아. 여기 강화해놨네.
네.
여기가 지하야 지금?
네, 여기 지하예요.
음.
밴딧 있네요.
수류탄을 부실까? 여기 벽 있나 혹시? 이 사이에?
네, 벽 있어요.
드론 한번 굴려볼게. 알리바이 있네. Last 알리바이.
네.
이거 진, 진짜다.
Exposed.
아, 아파. 에이, 나 잡으러 올 것 같아.
알리바이 거 두 개 깼어요. 여기 안에 하나 있어요.
있어, 있어, 안쪽에.
어, 일단, 어, 죽었다.
죽은 거야?
네, 알리바이 죽었어요. 강화해놨. 스모커, 밴딧.
You have found the biohazard container. Proceed to its location.
마지막 거 필요.
다 안에 있어요, 다 안에 있어요.
오케이. 뭐야? 저 새끼 뭐야? 나 다리 맞췄는데 다리 안 맞아.
왜요?
버, 아, ping 차이, 씨발.
그래요? 다른 사람인가?
다른 사람이야. 아, 캐슬 있네. 캐슬. 글라즈 할게.
매버릭도 우리 팀이 아니네.
아, 외부 씨씨티비가 잘 보여서 좋다. 뭐랄까. 나만 그렇게 느낌?
이거 뚫리는 벽이?
네.
음, 강화돼 있구나. 앞에 플래시 있어!
Biohazard container located.
닥터 교포 미안해.
그럴 줄 알고 제가 안, 안 부시고 있었는데.
음, 괜찮아. 나오는 순간 claymore.
나와볼 테면 나와봐. 아, 송세 점수.
클래시가 막고 있어. 발키리 있네. 음, 플래시가 잘 못 막았는데. 여기 trapdoor 뚫려 있어요.
트럭 나가, 내려갔네요.
예. 아, 발키리 있어.
안에 다, 안에 닭 있어요.
어. 닥터 이랬어.
아. 네, 올라-
측면 한번 더 쓸게요.
네.
바로 왼쪽에 있네.
Secure the room. Protect the biocontainer.
아이고, 아이고, 쪽방에 있어요. 펄스.
아이고, 못 잡았어. 미안해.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
장전, 장전을 못했어.
괜찮아요?
까비. 아, 두 명이나 있었네.
깨아비.
나 한 명 있는 줄 알았는데.
쪽방, 아, 쪽방에 두 명. 뭐 이렇게 뭉쳐있어, 애들이.
그러니까.
글라즈니까 날개에서 놀아야지. 나는
어, 잠깐만. 매, 매버릭님이 핸드폰 중독자잖아?
아, 그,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키키.
어, 어떻게 하셨지?
The defuser is now secured.
아까 그쪽 정면에 있었어요, 조심.
나가, 들어갔어요. 캐슬 벽 쳐놓고 들어간 것 같아요.
혹시 claymore 있으시면 뒤에 하나만 박아주시면 안 되나? 무서운데?
네, 거기다, 계, 계단, 어, 어디다 깔아드려요?
한 놈 필, 한 놈 한 대 맞았거든요.
여기 쪽에
잠깐
내려왔, 네, 있어요.
있네.
삼 층에 있어요. 저 총 맞았어요.
네, <laughs> 봤어요.
한 놈 한 대 맞았어요. 누군지 모르겠어. 누군지 모르겠어.
삼 층에, 삼 층에 있어요.
삼 층 하면 있어요.
나이스. 삼 층 잡았네요.
Nice.
짱.
발키리 죽었어요.
네. 지하 거에다, 지하 쪽, 어, 어.
발길이
난 저기 그 앞에 있었어요, 선생님.
자, 내가 무기였네, 내가 썼건.
살아야 돼.
아, 깝치다, 깝치다.
지금 들어와야겠다.
하나 필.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뭐야, 얘.
Last.
라스비라? 야, 개, 개돌한다.
Last A, A 쪽이.
다 비켜.
끝.
킥킥.
Nice.
Op four eliminated.
킥. 사이가 들걸. 아, 이걸?
편안.
아, 확실히 에코랑 마의 차이가 크긴 하다.
그쵸.
프로 벽 뚫러 갑니다. 탕탕탕. 아, 나 레이저 왜 달려있냐? 아이고, 씨, 레이저 달려있네. 망했다.
잼베라.
잼리베이.
레이저, 레이저 요즘 필수템임.
아니, 그거 shotgun이라 벽 뚫리용 shotgun인데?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아, 뚫을 데가 없네, 잼벽.
근데 원래 shotgun에 레이저 달지 않아요?
예, 달긴 하는데.
벽돌, 벽돌키용으로 쓰는 건 잘 안 달아요.
어, 조금 달면은 aim이 모아져서.
Op four located a bomb. Protect.
넓게 안 깨져요.
눈치가 발각된다.
위에 trapdoor 막아주실 분.
네, 막을게요. 하나 남았어. 어디?
어, 두 개 막아야 되는데.
나?
저도 하나 있어요.
일단 여기, 일단 여기부터 막아주세요.
저도 하나 있어요.
네, 위에 trapdoor 두 개 막아주세요.
아, 하나밖에 없어, 나는.
저 하나 더 있어.
Five seconds.
어, trap도 이거 모양도 바뀌었네.
네.
여기 막아야 돼? 여기.
Located a bomb. Get ready to
노란ping이랑요.
이쪽, 이쪽, 이쪽.
engage.
노란ping. 하나는 했어. 여기만 남았어.
노란ping 하나랑.
여기 노란ping만 남았어요.
네, 거기만. 네.
나 두 개 남았는데?
딴 데요? 그냥 하면 돼. 에이피 사이만 막지 말고.
글라즈 있을 것 같아.
Op four has located a bomb.
글라즈 있네.
어, 뭐야, 들어왔는데? 한 슬래지. 계단, 슬래지 계단에.
글라즈도 있대요.
글라즈 소리 안 써? 소음기 소리? 아, 나 그쪽밖에 없는데. 글라즈 잡았어.
네.
글라즈 잡았어. 밖에 있는 거. 네버가 뚫린 것 같다는데? 님 뒤에 블리츠. 블리츠 있다. 삼 층에 블리츠.
네.
도망간다. 이쪽 블리즈.
쪽 내려온다. 쪽. 신문!
오케이, 하사인 내가 봐줄게.
Can't hide from me now.
나갔어.
Taste of what you can do.
Op four, last stop standing.
쪽에 있는.
찐따다. 찐, 찐, 찐카다, 찐카.
가 삼 층인 같은데요?
아니야, 아니야, 이 층이야. Nice.
이 층인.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